아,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에 되게, 그러니까 모든 선생님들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, 네, 그런 것들을 발견하는 향내 선생님께서 이렇게 계속 언급해 주셨던 지점들을 연결하는 거에서 힘을 굉장히 많이 얻은 것 같아요. 계속 기존의 것들과 다르게 수업을 하고 싶어서 계속 다른 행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. 어, 나는 그것들을 표현해내고 싶어서 여기 와서 표현하는 것들을 배우고 싶었는데 정작 표현하지 못하는 제 모습이 계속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어느 순간 그것들이 조금씩 허물어지고 좀 경계가 없어지는 느낌을 받을 때쯤에 제가 되게 몸이 가볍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리고 선생님과 선생님들을 들이 저한테 약간 이제 또 다른 도작의, 도전의 기준점이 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들 이렇게 네, 좋은 에너지 받고 얻고 하면서 왜 이렇게 우리가 이런 예술적인 것들을 음, 일상에서 향유해야 함을 더욱더 이렇게 느껴가야 하는 것과, 그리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면 자꾸 스위치되고 스위치되고 하는데 그것들을 조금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거든요, 저는. 그래서 네, 그런 네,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던 시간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자, 저번 주에 이제 노인복지센터에서 그 말씀 했, 어르신들 했던 말씀을 적었는데 그 말이 저는 오늘 제가 마무리하고 싶은 말인 것 같아요. 점점 웃게 된다. 생전 안 하던 걸 하고 있다. 인체가 예술이다. 힘든 게, 힘들게 산 거 여기에서 다 텁니다. 여기가 천국입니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